더불어민주당은 왜 한동훈을 상대하고 있는가? 정치는 상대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드러냅니다. 요즘 더불어민주당의 시선을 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이 공식적인 제1야당도 원내 지도부도 아닌 국민의힘에서 제명된 한 개인을 향해 집중 포화를 쏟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정치적 현실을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민주당이 보기에 지금 가장 위협적인 상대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한동훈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셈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제명된 한동훈 전 대표는 장외 집회에 이어 토크 콘서트를 준비하며 여전히 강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직도 당적도 없는 정치인이 1만석 규모의 좌석을 예매 시작 한 시간 만에 매진시키는 장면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정치적 사건입니다. 이는 한동훈 개인의 호불호를 떠나 민주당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정당의 간판 없이도 대중을 결집시킬 수 있는 정치인은 언제든 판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이 장면을 티켓 장사라는 프레임으로 공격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한병도 원내대표는 좌석 등급제를 문제 삼으며 난생 처음 보는 해괴한 정치라고 비난했고, 원내대변인은 지지자들의 충성심에 가격표를 붙였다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향해야지 장사로 전락했다는 도덕적 비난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꽤 그럴듯한 공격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공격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한동훈은 단 1원도 가져가지 않는다고 선을 그은 뒤 곧바로 민주당의 급소를 찔렀습니다. 민주당이야말로 진짜 정치 장사를 해왔다는 반격이었습니다. 그는 강선우, 김병기, 김경록 이어지는 공천헌금, 공천 뇌물 의혹을 언급하며 좌석값 몇만 원을 문제 삼을 자격이 있는지 되물었습니다. 출판 기념회에서 웃돈을 받고 이해관계자들로부터 축의금을 받는 관행까지 거론하며 민주당의 도덕적 우위를 정면으로 무너뜨렸습니다. 이 장면은 되로 주고 말로 받은 격이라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민주당은 티켓 가격이라는 비교적 사소한 소재로 공격을 시작했지만 그 결과는 자신들이 오랫동안 외면해온 공천 비리와 정치자금 관행이라는 구조적 문제를 다시 소환하는 자충수가 되었습니다. 민주당이 한동훈을 비판하는 순간 유권자들의 기억 속에는 민주당의 과거와 현재가 함께 떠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프레임 싸움에서의 패배입니다. 더 중요한 대목은 정치적 구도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사실상 한동훈이 없는 국민의힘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당이 제1야당 전체가 아니라 당에서 제명된 한 개인을 집중 공격하는 장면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이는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이미 무력화된 상대로 인식하고 있으며 대신 한동훈이라는 변수에 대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정치권에서 상대를 공격한다는 것은 그 상대를 위협으로 인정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과정에서 민주당은 스스로 한동훈의 체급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해괴한 정치라고 비난할수록 여당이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가라는 질문이 커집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끝에는 민주당의 상대는 이제 국민의힘이 아니라 한동훈인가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는 민주당이 의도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한동훈을 차기 정치 구도의 중심에 올려놓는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대응 방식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맞서지 않았고 장황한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민주당이 가장 아파하는 지점을 정확히 짚어 짧고 강한 문장으로 반격했습니다. 정치에서 이런 대응은 이겼다고 평가받기 충분합니다. 논쟁의 초점을 자신에게서 상대의 구조적 문제로 옮기는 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의 공격은 흐려졌고 한동훈은 다시 한번 날카로운 정치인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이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민주당은 한동훈을 상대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번번이 스스로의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당이 야당 전체가 아닌 한 개인에게 집중하는 장면은 현재 정치 지형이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재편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서 있습니다. 좋든 싫든 민주당은 이미 선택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아니라 한동훈을 경쟁자로 인정한 것입니다. 그 사실 자체가 이번 공방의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